안녕하세요. 오늘은 AbbVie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요. 오늘은 특히 그 최고 재무 책임자, 씨에프오죠. 스콧 레인체스의 발표 내용에만 딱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제공해 주신 발표 녹취록을 바탕으로 AbbVie의 재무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번 삼 분기 실적, 음, 숫자들이 꽤 괜찮아 보이던데요. 이 숫자들 뒤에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지 전문가 의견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bbVie 삼 분기 실적, 어, 핵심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그 EPS, 그러니까 조정주당 순이익부터 보면요. 이게 일 점 팔육 달러가 나왔어요. 이건 회사가 제시했던 가이던스 중간값보다도 한 십 센트 높은 거니까 뭐랄까 기대 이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 십 센트나요? 예상보다 확실히 좋았네요.
네. 근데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이 있어요. 이 일 점 팔육 달러 안에는요, 주당 무려 일 점 오공 달러나 되는 마이너스 요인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인수 관련 무형자산 연구개발 비용, 흔히 아이피알앤디라고 부르는 비용인데요.
아, 주당 일 점 오공 달러요? 어우, 그거 정말 큰데요. 그럼 실제 이익은 훨씬 더 좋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주로 그 캡스탄 테라퓨틱스 인수자금하고 또 아이지알이라는 회사와의 라이센스 계약 때문에 나간 선급금, 이런 것들 때문이거든요. 이게 뭐 단기적으로 보면 이피에스를 확 깎아먹는 요인이지만 사실 제약업계에서는 미래 파이프라인 확보를 위한 어, 일종의 전략적인 투자로 많이 봐요. 그러니까 AbbVie가 그 휴미라 이후의 성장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걸 좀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비용으로만 볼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를 위한 투자다, 이런 관점이 중요하겠네요. 나중에 나올 그 사업 개발 활동하고도 연결이 되겠고요. 그럼 이런 비용 부담 속에서도 매출은 어땠나요? 잘 나왔습니까?
네, 매출도 괜찮았습니다. 총 순매출이 약 백오십팔억 달러였는데요. 이게 운영 기준으로 보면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성장한 수치입니다. 이것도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어, 상당히 좋은 실적이고요. 환율 변동도 아주 약간 긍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팔 점 사 퍼센트 성장, 이것도 인상적이네요.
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만한 건요. 그 기존 주력 제품인 휴미라 있잖아요. 그걸 제외한 성장 플랫폼의 성과입니다. 이 부분에 보고된 매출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었어요. 다시 한번 강력한 성장 동력을 입증한 셈이죠.
와, 이십 퍼센트요? 휴미라 특허 만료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말씀하신 그 스카이리치나 린버크 같은 새로운 엔진들이 정말 잘 돌아가고 있다는 어, 확실한 증거네요.
그럼 비용 구조나 수익성 쪽은 어땠을까요? 아까 말씀하신 그 아이피알앤디 비용 영향이 꽤 컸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 영향을 좀 봐야 하는데요. 비용 쪽을 보면 일단 조정 매출 총 이익률은 매출의 팔십삼 점 구 퍼센트로 뭐 상당히 견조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조정 알앤디 비용은 매출의 십사 점 삼 퍼센트, 조정 판매관리비 에스지앤에이는 이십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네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조정 영업이익률이 매출의 삼십 점 구 퍼센트로 나왔는데요. 이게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그 주당 일 점 오공 달러짜리 아이피알앤디 비용 때문에 무려 십칠 퍼센트포인트나 낮아진 수치예요. 만약에 이 일회성 비용이 없었다고 가정하면 실제 영업이익률은 거의 사십 퍼센트 후반대에 육박했을 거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아하, 그렇군요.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삼십 점 구 퍼센트라는 숫자만 보면 어, 수익성이 왜 이렇게 낮지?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미래 투자를 위한 전략적 비용을 제외하면 실제 사업 자체의 수익성은 매우 탄탄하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다른 재무 항목들은 좀 어땠습니까?
네, 뭐 순이자 비용은 한 육억 육천칠백만 달러 정도였고요. 조정세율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로 좀 높게 나왔어요. 이것도 사실은 그 삼 분기에 발생한 대규모 아이피알앤디 비용에 대해서 세금 공제 혜택이 상대적으로 좀 적었기 때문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을 요약해보면 미래 투자 비용에도 불구하고 예상치를 뛰어넘는 견조한 성과를 보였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런 긍정적인 흐름을 바탕으로 회사가 내다보는 올해 전체 전망은 어떤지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예상하고 있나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실적이 좋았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연간 가이던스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우선 연간 조정 이피에스 가이던스를 기존보다 높여서요. 십 점 육일 달러에서 십 점 육오 달러 사이 이 정도로 제시했습니다.
오, 이피에스 가이던스도 올렸군요.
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이 새로운 가이던스에도 사 분기에 혹시 추가로 발생할지 모르는 그 아이피알앤디 비용 추정치는 포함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사 분기에도 큰 규모의 딜이 있거나 하면 실제 연간 이피에스는 이 범위보다 좀 낮아질 수도 있다. 이 가능성은 열어두고 봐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사 분기에도 추가적인 사업 개발 활동이 있다면 이피에스에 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유의해야겠네요. 그럼 매출 전망은 어떤가요? 특히 어떤 분야가 성장을 이끌 거라고 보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연간 총 순매출 전망치 역시 기존보다 사억 달러 늘려서요. 약 육백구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 사억 달러 증가분을 좀 자세히 뜯어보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네, 어떤 점이요?
우선 그 면역학 분야의 핵심이죠. 스카이리치. 이 제품의 연간 글로벌 매출 전망을 기존보다 이억 달러 높여서 백칠십삼억 달러로 잡았어요. 이게 건선 치료제 시장하고 염증성 장질환 아이비디라고 하죠. 이 시장에서 점유율을 계속 꾸준히 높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스카이리치가 계속 잘해주고 있군요.
그리고 또 하나, 신경과학 부문인데요. 여기도 전망치를 이억 달러 올려서 백칠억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조현병이랑 양극성 장애 치료제인 브레일라, 이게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요. 보톡스 치료제 부문이나 또 여성 성욕 저하증 치료제 빌리브, 그리고 경구 씨엘지알피 편두통 치료제 포트폴리오, 이런 것들이 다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스카이리치에서 이억 달러 늘고 신경과학에서 또 이억 달러 늘고 그럼 총 사억 달러가 늘어난 거잖아요. 근데 전체 매출 전망 증가분도 사억 달러라고 하셨고요. 그럼 혹시 어디선가 줄어든 부분도 있다는 뜻인가요?
어, 정확히 보셨습니다. 예. 사실은 그 에스테틱 부문, 그러니까 보톡스 미용 주사 같은 걸로 유명한 그 사업부 있죠? 이 부분의 연간 매출 전망은 기존보다 이억 달러 낮은 사십구억 달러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아, 에스테틱이 좀 부진하군요.
네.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이쪽 시장 약세가 좀 심화되고 있다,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스카이리치와 신경과학에서 늘어난 사억 달러 중 절반인 이억 달러는 에스테틱 부문의 감소분을 상쇄하는 데 쓰인 거고요. 나머지 순증가인 이억 달러는 그 린버크를 포함해서 다른 다양한 제품들의 꾸준한 성장세가 다 같이 모여서 만들어낸 결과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아하, 이제 그림이 그려지네요. 그러니까 스카이리치와 신경과학이라는 두 개의 강력한 축이 에스테틱의 부진을 메우고도 남아서 전체 성장을 이끌고 있다, 이런 이야기군요. 확실히 포트폴리오 다각화의 힘이 느껴지는데요. 다만 음, 에스테틱 시장 약세가 계속된다면 이 두 분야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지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충분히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테틱 시장이 언제 회복될지는 좀 불확실한 부분이 있죠. 하지만 현재로서는 면역학하고 신경과학 분야의 성장 모멘텀이 워낙 강력하고 또 린버크 같은 다른 제품들도 계속 잘해주고 있어서요. 전반적인 성장세는 유지될 거다, 이렇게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연간 매출 성장에 대한 환율 영향은 중립적일 것으로 가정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포트폴리오 내에서 강한 부분과 좀 약한 부분의 조절이 잘 되고 있다는 점은 인상적이네요. 그럼 연간 손익계산서 전망은 어떻게 조정되었나요? 특히 아까 강조했던 그 아이피알앤디 비용 영향을 감안했을 때 수익성 전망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연간 손익계산서 전망을 보면요. 조정 매출 총이익률은 기존과 동일하게 한 팔십사 퍼센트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 알앤디 비용 구십억 달러, 조정 판매관리비 에스지앤에이 백삼십오억 달러, 이것도 기존 전망하고 같아요.
비용 쪽은 그대로군요.
네, 이걸 바탕으로 계산한 조정 영업이익률은 약 사십일 퍼센트 정도로 예상되는데요. 이것도 기존 예상과 일치하는 수준입니다. 다만 이 수치 안에는 삼 분기까지 발생한 그 아이피알앤디 비용으로 인한 부정적 영향이 약 육 퍼센트포인트 정도 포함되어 있다는 점, 이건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실제 사업의 수익성은 이것보다 높다는 의미죠. 그리고 비일반 회계 기준 non-GAAP 세율은 약 십칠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예상되는데 이것도 아이피알앤디 비용 영향을 반영해서 조정한 수치입니다.
연간 전망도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이네요. 물론 에스테틱 부문의 부진은 계속 좀 지켜봐야 할 변수인 것 같고요.
여러분께서도 관심 있는 분야에 따라서 이 전망을 좀 다르게 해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남은 사 분기 예측은 어떤가요? 연말 마무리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도 좋을까요?
네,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구체적인 예측도 내놨습니다. 사 분기 순매출은 십육억 달러 이상을 예상하고 있어요. 삼 분기보다도 더 높은 수준이죠.
오, 사 분기는 더 좋게 보네요.
네, 환율 같은 경우는 사 분기 매출 성장에 약 일 퍼센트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사 분기 조정 이피에스는 삼 점 삼이 달러에서 삼 점 삼육 달러 사이로 예상됩니다. 근데 역시나 이 가이던스에도 사 분기 중에 혹시 발생할 수 있는 인수 관련 아이피알앤디 비용은 포함되지 않았다는 점, 이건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삼 분기에 이어서 사 분기에도 탄탄한 실적이 예상된다는 거군요. 실적하고 전망이 모두 좋다 보니까 이제 회사가 벌어들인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즉 자본운용 계획이나 재무 상태에 대한 관심도 커질 것 같은데요. 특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규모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데 재무 건전성, 이건 괜찮을까요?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강력한 비즈니스 성과를 바탕으로 자본 배분 우선순위를 성공적으로 잘 이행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우선 현금 창출 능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올해 첫 구 개월 동안 창출한 잉여 현금 흐름, 그러니까 free cash flow가 무려 십삼억 달러에 달해요.
와, 구 개월 만에요? 십삼억 달러 잉여 현금 흐름이라니 이건 정말 엄청난데요.
그렇죠. 참고로 이 숫자에는 스카이리치 관련해서 로열티 지급한 거 한 이십이억 달러 정도가 포함된 숫자입니다. 이렇게 현금을 잘 버니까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일단 구월 말 기준으로 실제 보유하고 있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한 오십육억 달러 이상 가지고 있었고요.
네.
이렇게 풍부한 현금 흐름은 당연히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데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분기 배당금을 주당 일 점 칠삼 달러로 오 점 오 퍼센트 인상하기로 결정했어요. 이 인상된 배당금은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월 지급분부터 적용될 예정이고요.
배당금 오 점 오 퍼센트 인상. 야, 이렇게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주는 건 주주들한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겠네요. 역시 강력한 현금 흐름이 있으니까 가능한 일이겠죠. 그렇다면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 이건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아까 그 아이피알앤디 비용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사업 개발, 비디 활동은 계속 활발하게 하고 있나 보죠?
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이후로 약 삼십 건 정도의 사업 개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핵심 성장 분야 전반에 걸쳐서 외부의 혁신적인 기술이나 파이프라인을 끊임없이 찾고 또 확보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죠. 아까 이야기했던 그 막대한 아이피 알앤디 비용이 바로 이런 사업 개발 활동과 직결되는 겁니다.
삼 분기의 비용으로 처리된 그 캡스턴 테라퓨틱스 인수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시고요. 미래 먹거리를 위한 투자를 멈추지 않고 있다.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습니다.
미래 투자도 계속하고 있군요.
네. 그러면서 동시 재무 건전성 관리 목표도 차질 없이 진행 중이라고 했는데요. 순 레버리지 비율, 그러니까 순부채를 이비타로 나온 값이죠. 이걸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이 배 수준으로 낮추겠다는 목표가 있는데 이걸 향해서 순조롭게 잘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그렇군요. 정리를 좀 해보면 막대한 현금 흐름을 기반으로 해서 첫째는 주주 환원, 배당 늘리는 거, 둘째는 미래 성장 동력 확보, 그러니까 계속적인 BD 투자, 그리고 셋째는 재무 건전성 관리, 레버리지 줄이는 거. 이 세 마리 토끼를 아주 균형 있게 잘 잡아가고 있다. 이런 인상을 주네요. 씨에프오의 발표 전체적으로 어떻게 좀 요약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그 CFO 스콧 레인체스가 발표를 마무리하면서요. 전반적으로 매우 뛰어난 실적을 달성했고 재무 전망 또한 아주 견고하다 이렇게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결국 핵심 사업의 강력한 성과, 그리고 성공적인 신제품 출시, 또 미래 성장을 위한 전략적인 투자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애브비 씨에프오의 발표 내용을 쭉 훑어봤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예상치를 뛰어넘는 견고한 실적을 달성했고 에스테틱 부문의 약세라는 변수에도 불구하고 연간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또 정말 인상적인 잉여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배당금을 늘리는 동시에 미래 성장을 위한 사업 개발 활동, 즉 아이피알앤디 투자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이 탄탄한 재무 성과가 애브비가 지속적으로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또 외부의 혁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사들여서 미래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되는 셈이죠. 단기적으로 주당 순이익에 부담을 주는 그 아이피알앤디 지출 비용은 결국 장기적인 파이프라인 강화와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한 어, 필수적인 전략적 선택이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생각해 볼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애브비는 막대한 현금 창출 능력과 배당금 인상이라는 아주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동시에 아이피알앤디 같은 미래 투자 비용이 단기 수익에 부담을 주는 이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무적인 결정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 가치와 주주에게 궁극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나요? 특히 에스테틱 시장이 주춤하는 상황에서 스카이리치나 신경과학 같은 다른 성장 동력에 대한 투자가 과연 지금처럼 집중되는 것이 최선일지 아니면 좀 다른 균형점을 찾아야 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각자의 투자 철학이나 관심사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애브비의 삼 분기 실적 발표, 그중에서도 씨에프오의 목소리를 통해 재무 상태와 전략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